tvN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tvN 은 다큐멘터리 행복난민 이, 이천십팔 샌디에이고 국제 어린이 영화제 에스디아이에프케이케이 위 베스트 다큐멘터리 부문에서 수상했다고 이십 일 밝혔다. 지난해 시월 선보인 행복난민 은 유럽의 대표적인 복지국가이자 행복지수 일 위로 꼽히는 덴마크의 교육과 근로 분야 행복의 비밀을 찾아 한국의 현실과 비교한 복지 탐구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다. 특히 덴마크 복지제도의 어두운 이면과 부작용도 함께 다뤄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 심도 깊은 고민을 던졌다. 세계적인 어린이 영화제인 에스디아이에프케이케이에는 올해 미국, 중국, 한국, 대만, 프랑스, 독일 등 삼십 개국에서 출품한 백오십여 편의 작품이 본선에 올랐다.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 십사 시 삼십칠 분 송고.